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소지품을 두고 내리지 않도록 미리
귀엽다, 우리.
조용하게. 조용하게 식구들만 하면 되잖아.
5월달에 6월달.
이거 그냥 보이지?
여기는 그냥 진짜 산뷰.
놀았지.
마늘 먹어도 돼.
어. 300개 묻어있다. 마늘 못 참지. 이거
너무 맛있대.
미친놈이네. 응.
여기다가 빨리 표현하라고.
존나 단정된 거 같고.
어, 아주 잘하던데.
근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고.
잘 찍었던데?
갑자기 현타 존나 온다.
한 잔 먹어봐.
이 동네만 가는 게 아니야. 나이가 들다 보면 이 동네, 이 동네, 이 동네 이래 돌잖아, 동네를. 근데 이 동네만 이래 지금 내가 이 동네를 이 술을 먹어.
빨리 리액션 해줘라.
꼬막이에요. 또 들어가는 내가 너무 열받긴 해.
나도 형이랑 보니까 재밌네. 아, 너무 진짜 재밌다. 옛날 근데 이게 그 모습하고 많이 다르지. 안 하고 싶어해.
까들다.
누나 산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또 먹을 뻔했다.
야, 그 정도의 sweet함은 잘 없다.
내가 오히려 형이니까 난 형이니까 오히려 그냥 안 봐도 형이 좀 더 참아주겠지.
난 그런 거 좋아한다. 아니, 누나는 결혼하면 남편하고 붙어 있고 싶어?
나는 생각에.
조금 떨어져 있고 싶어?
난 붙어 있는 건 좋아하는데 떨어질 거면 결혼 왜 하는데?
아니, 뭐 떨어진다는 게 뭐.
주말 부부 이런 거?
아, 그 정도는 아니지.
그냥 동우 있으면 좋아한다.
그러면?
형이에요.
만약에 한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이렇게 본다.
난 싫은데.
나 이번 주 말일날 이틀 연속 바다 들어가야 되거든. 큰일 났다.
형 데려갔다. 동훈이 데려갔다.
어디 받아?
저기 부산항 하고 북항 일하러.
왜? 무슨 일? 시체 찾으러?
엄청 큰 기구 같은 게 있어. 따개비 작업하러
따개비 먹는 거야?
난 근데 나는 형이 너무 좋아.
근데 그 진짜 쏠쏠하지.
아, 쏠쏠해? 배워볼까?
나는 있잖아.
근데 안 시키고 싶다.
왜?
이 중간에 선 있다고 했다. 이 선 있는 거 보여줘라. 선 있는 거. 선 있다고 선.
야무지게 먹어볼까요? 개맛있다. 아, 해장 죽이네.
약간 시추들이 우리 양형이다.
응.
알지?
지가 질척거릴 때는 존나 질척거리면서 우리가 질척거리면 피한디.
부럽죠? 너는 줄 사람 없죠? 맛보기 용으로 준 거니까.
고마워요.
놀러 갈까 장보기.
장보기. 기본 배송비 설정 말해라. 이렇게 할게. 일단은 제일 필요한 게 뭐냐면 아니 고기 그런 거 사는데 일단 노브랜드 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물티슈 있어야 돼.
고기. 아, 맞아.
이런 거 가야 된다고. 많이 돌아갔다 이거 하나만 된다.
응.
둘이 가라서. 그리고
물은?
물은 정수기가 있지 않을까 풀빌라서. 없으면 차라리 편의점 가서 큰 거 한 통만 사면 되고 삼다수.
그거 큰 거. 어, 응.
그리고 아니면 니랑 내랑 차라리 그냥 한 일본에 사면 된다.
아, 맞다, 맞다, 맞다.
고기 잘 먹지 않아.
응.
몇병 더 비싸다고.
응, 어. 그리고 햇반.
두 공기. 세 공기 할까? 왜냐면 아니 난 밥을 잘 먹는다. 나는 라면 같은 거 먹는다.
아, 아,
난 라면 막 비빔면 먹고 불닭 이런 먹으니까 세 개 하자.
아, 그러면 세 개.
근데 내가 라면보다 밥 비벼 먹을 수도 있거든. 근데 고기 먹을 때 밥 안 먹는다.
아, 아, 진짜?
니랑 그건 다르다. 그래서 난 이거 왜 집에서 보냐면 젓가락 이런 거 있어 싸거든. 약간 다이소 좀 투명컵 있으면 좋다. 왜냐면 니랑 내랑 그냥 내 집에 그거 있다. 그 뭐고.
내 이거 매장이 많다.
아, 챙겨온다.
어.
내 그거 있다. 집에 그거 뭐고. 잔 비어서 산 일본 전통주 있거든.
아, 그 들고 오나.
그거 들고 올 테니까 이거 니가 챙겨.
응. 나 이거 들고 올게.
숟가락 모아놔서 숟가락 10개 있다.
아, 그러면 그거 챙겼나?
그럼 내 숟가락 세 개 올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즘 그래 돼 있더만. 숟가락이랑 젓가락.
젓가락이랑 세트로. 어, 어.
그거 한 10개 정도 있다. 국밥 시켜 먹고 이래가지고.
그러면 이거 필요 없지 않나?
그럼 사지 말까?
응, 네가 집에 가서 확인해보고 젓가락 같이 있는지.
그럼 이건 그때 담을게. 그러면 그때 담을게.
어, 없으면 그때 나와라.
그리고
아니면 고기를 내가 시장에서 사올게.
사니까 내가 정주 살게.
어, 아, 그럼 차라리 거기서 사자. 어,
내 그때 애들 여행 갔을 때 항정살 내가 사왔거든. 애들이 아니 존나 맛있다 했다.
아, 그러면 음,
근데 돼지고기는 이건 영수증에 끊으면 되니까 시키고. 그러면 일단 그거는 이건 아낄 건 아끼자. 그리고 일단 하늘보리.
음. 나는 볼이 아니시고요.
하늘보리야. 하늘보리. 그리고 탄산 뭐 먹을 건데?
나 음료수 안 먹어도 되는데 물 있으면.
고기 있어도
어, 나 음료수 잘 안 먹으니까. 난 내가 탄산을 잘 안 먹어. 나 오렌지 주스, 포도주스, 막 초록 매실 이런 거 좋아한다.
초록맛이 가자.
아, 오케이.
그래 말해야지. 난 초록 좋아한다.
근데 그 우리 아빠가 그거 진짜 제일 많이 그거 해줬지 않나? 비빔국수랑 고기 뭐 이런 거.
일단 뭐 먹을 거 있다. 야, 근데
나 그거 기억나. 네 동네인가 어디서 살 때, 어, 거기 들어가면은 네 방 있고 쭉 들어가면 부엌 있고.
진짜 살 때, 내 원래
근데 부엌 딱 들어가면 그 복도 전에 뭔가 밥 먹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 같이 생긴 게 이게 창문 밑에 이렇게 달려 있었어.
그러니까 이게
소름 끼치는 게 그때 네가 끓여준 라면이 있거든. 근데 그 라면 안에 콩나물, 버섯 거의 우리 잡탕으로 끓여 먹는 라면이었는데 그게 진짜 맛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 항상 위통 까고 있고 이랬다 이가. 그랬던 기억이 있지. 11자 복근 이제 아 왕자 복근 자랑이 바빠가지고 나는 아빠 진짜 쪽팔린다 옷 입어라 이랬는데 너네는 항상 아빠 때 와 아빠 진짜 멋있어요 막 이렇게 하고 우리 아빠 거기 기사라 가지고 항상 너네 올 때마다 막 복근 자랑하고.
얼지 마.
아니, 야, 니가 언제 먹을 건데?
응.
아니, 언제 먹을 거라고 다 저러는 건데.
천천히.
3 years and 6 whole months since
그냥 사르르 녹는 면발.
A hot summer day and I'm tempted to just dive right in. You're just like a swimming pool.
바다 이거 하나 안
아, 그럴까? 내가 불 앞에 있어서 따뜻한 걸까? 아니면 이 옷이 따뜻한 걸까?
솔직히 이거 따뜻해 보인다. 니는 봐봐. 나는 원피스인데 니는 지금 다 이거다 이거. 그리고 <laughs> 내가
마늘 보고 사람 될 거가.
말했지. 오빠 앞에서 마늘 안 먹어서 살이 맺혀가지고 너희 마늘도 먹어야 된다고. 그리고 와사비 보이지? 싹 해갖고 햄버거스. 나 입 넣는 건 찍지 마. 한 입만. 맛있어. 감자 익었지? 안 익었어.
응.
안 익었어. 행복하다. 햄 들어 사줄게.
야, 이게 쌈, 이게 쌈이지.
야, 그것도 있지. 응? 내랑 니랑 쌈은 둘 다르다. 나 한 입에 이게 내가 월남쌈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지? 한 입에 나는 꽉 차는 거거든.
꽉 안 차, 이거?
안 차? 나 입이 나 터질 듯이 이렇게.
나 지금 옆에 입이 뒤어져 있어가지고.
니 내랑 내 월남쌈 먹을 때 맨날 이렇게.
근데 알겠다. 네가 지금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그냥 알아서 알아서 있다. 근데 28만이면요. 그 정도는 해줘야지.
마늘 먹고 사람 될 거가. 말했지? 오빠가 마늘 안 먹어 사고. 오빠가 이제 안 먹는다.
이게 맛있노?
응. 나 진짜 좋아해. 나 근데 저는 다 좋아하는 것 같다. 그냥 바로 앞에
응. <laughs> 음. 와사비 풀어볼까?
응, 조금만 더. 야, 쏟아놓고 나를 넉넉하게 생겼다.
응, 그렇네.
응. 음. 진짜.
이 약 물고 살아봐야지.
맞아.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고.
응. 시중에 돈 100만 원 넘는 사람도 있는데.
나 말하는 거야? <laughs> 혹시 나?
니 이제 많이 없다 그러면.
바닥을 쳐봐야 나중에 내가 진짜 높이 올라갔을 때 사람은 항상 그 위치일 수가 없잖아.
어.
그럼 다시 바닥을 쳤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어. 근데 계속 쭉 잘 돼가다 잘 이제 돼가다가 탁 내려가잖아. 그러면은 일어날 수가 없다. 일어나는 방법을 모르잖아.
어, 맞지.
그래서 항상 사람은 밑바닥도 쳐보고 위로도 올라가보고 이런 조금 그래도 그래봤자 인생을 살아야.
그래서 오빠가 요즘, 그래서 정신 물에 들어가는 거 금지.
진짜 금지. 술 먹고 물 들어가기 금지. 진짜 금지.
밀기 없기.
밀기 없고 한 명 들어간다고 따라가기 없고 둘이 같이 들어가기 없고. <laughs> 진짜 우리 물 금지. 내일 아침에 수영하는 거야.
만약에 밀거나 먼저 들어가자 사람 얘 밥 사기.
둘이 동시에 같이 들어가면 어떡해?
2차 짜잔.
짜잔. 짠.
나 갔다 왔어. 그리고 짠. 이게 좀 바삭바삭해야 돼. 김밥하고 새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유, 김밥 많이 들어옵니다.
아,
아쉽나?
많이 아쉽네 좀.
아니 뭐 산대?
매운새.
왜 안 좋은데?
김밥이 안 좋았잖아 지금.
그만.
알지?
그만.
먹고 비키니 입어야 된다.
그만.
가요 내 소중한 사람 행복했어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명이라면 만날 수 있겠죠.